오늘 함께 살펴보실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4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에서 18절 말씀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14절 읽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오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은 우리의 평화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구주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난 주간에 교회 건물 안팎에 성탄 장식을 하였고 또 어떤 가정에는 성탄 트리로 꾸미고 또 아파트나 거리나 상점 등에서도 성탄 분위기가 물씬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 시기는 여러 모임과 행사들로 인해 분주하기 쉬운 것 같습니다. 그 분주함 속에서 성탄의 참된 의미를 흘려보낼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성탄의 참된 의미를 되새겨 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성탄절을 앞두고 잘 다루어지는 본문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떤 본문보다 예수님의 오심의 의미를 잘 말을 해주는 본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시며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를 선명하게 잘 보여줍니다. 먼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다라고 말을 합니까? 14절 상반절을 보니 그는, 예수님은 우리의 화평이신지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말 화평은 화목하고 평온한 상태를 뜻하는데 예수님이 우리의 화평이다라고 말을 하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는 분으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평안을 주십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화평은 단순히 내면적인 평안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화평은 에이레네라는 헬라어를 쓰고 있는데 이 에이레네라는 말은 불화나 적대관계가 해소됨으로써 하나됨을 뜻합니다. 그래서 화평보다는 평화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도 제가 우리의 평화 예수 그리스도라고 지었습니다.
즉, 예수님은 우리의 평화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도 천군 천사들 또한 이렇게 찬양을 했죠. 지극히 높으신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렇다면 여기서 예수님이 우리의 평화라고 말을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그것은 바로 유대인과 이방인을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평화시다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원수 관계였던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가 되게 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은 서로를 향한 적대감이 상당히 깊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부정한 자로 취급하였고 그들과 식사도 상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을 좋아했겠습니까? 그들 역시 유대인들을 무척 싫어했습니다. 당시 지중해 연안의 여러 지역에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 많은 분쟁이 일어났고 주후 66년경에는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에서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을 학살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본문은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그 적대감을 가리켜서 원수된 것이라, 곧 중간에 막힌 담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정말 드리워진 그 깊은 높은 담이 있는 한 그들은 결코 하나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합니까? 그들 사이에 있는 이 담이 허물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 막힌 담을 허무신 분이 누구라고 말을 합니까? 그리스도께서 그 일을 행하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14절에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이어서 15절에서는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율법은 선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한 의도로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 율법의 핵심 정신이 사랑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은 이 율법의 참 정신인 사랑을 놓치고 마치 율법 준수가 대단한 감투로 여겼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우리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 거룩한 백성이다라고 여겼고, 율법을 모르고 율법을 지키지 않는 이방인들은 부정한 자라고 여겼습니다.
이 율법 준수는 유대인들의 선민의식과 배타의식을 불러일으켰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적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유대인과 이방인을 분리하고 있던 이 둘 사이의 적대감을 불러일으키는 원인으로서의 그 율법을 다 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다라고 말합니까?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일이 일어났다라고 말을 합니다. 첫 번째, 사람과 사람 사이에 하나됨이 일어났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15절 하반절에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케 하시고, 앞서 말씀드렸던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은 하나가 될 수 없는 사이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께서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으로 창조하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도 이렇게 말을 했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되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기서 그리스도 안에서 창조된 새 사람은 아담 안에 있는 옛사람과 대조된다 할 수 있습니다. 옛사람의 특징이 분열과 불화와 다툼이라면 새 사람의 특징은 하나됨과 화해와 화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왜곡되었고 그로 인해서 자기 자신과 타인과 세상과의 관계가 왜곡되었습니다. 특별히 타인과의 관계에 있어 협력 관계에서 서로가 서로를 지배하려고 하는 투쟁의 관계로 바뀌었습니다. 창세기 3장 16절을 보면 인간의 범죄 이후 하나님께서 여자에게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여기서 원하다라는 말은 남편의 사랑을 원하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지배하려고 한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여자가 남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남편을 지배하려고 하나 오히려 네가 남편의 지배를 받게 될 것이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조화로웠던 인간의 사회가 문제가 발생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괜히 신혼 초에 부부간의 기싸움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부간의 관계뿐만 아닙니다. 형제간에, 민족 간에, 나라 간에 끊임없는 갈등과 분쟁이 일어납니다. 지금도 지구촌 곳곳에서는 분쟁과 전쟁이 일어나고 있죠. 하나 없어지면은 또 다시 다른 전쟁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처럼 인류는 진정한 평화를 갈구하지만 참된 평화는 너무나 멀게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참 평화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밖에서, 그리스도 외에 참 평안을 찾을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별이 사라졌다라고 말을 합니다. 둘로 나누어진 그들이 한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 유대인과 이방인뿐만 아니라 다른 구별도 사라졌다라고 말을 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니라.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별뿐만 아니라 종과 주인과 같은 신분적 구별, 남자와 여자와 같은 성별의 구별이 다 사라졌다라고 말을 합니다. 민족, 신분, 성별의 차이와 차별을 넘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바로 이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세상에서 가장 독특한 공동체입니다. 교회만큼 다양성이 존재하는 공동체도 보기가 드물죠. 대부분의 단체와 친목 모임은 공통의 관심사에 따라 모입니다. 지금은 조금 덜한 것 같지만 우리나라의 3대 끈끈한 조직, 뭐죠? 호남, 향우회, 고대, 동문회, 해병대, 전우회. 이들 또한 어떻습니까? 다 공통성에 따라 뭉칩니다. 그런데 교회는 어떻습니까? 연령, 직업, 출신, 학벌, 정치적 성향, 심지어 재산 수준까지 모든 것이 다 다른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됨을 이룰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새 사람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모르는 세상에서 사람들이 나뉘고 싸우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 하나된 사람들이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안에 분쟁과 다툼과 분열이 일어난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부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것은 어쩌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려고 희생당하신 그리스도의 그 희생을 헛되게 만드는 일, 하나님의 앞에 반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됨을 이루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공동체 안에 여전히 마음이 불편한 사람, 관계가 힘든 사람이 있습니까? 아, 이 사람을 떠올리면 교회에 가기가 싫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평화의 왕으로 오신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성탄절은 단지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는 것으로 행사로만 그치는 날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됨을 이루셨듯이 우리 또한 그 하나됨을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올 한 해 동안, 아니 그 이전부터 불편했던 관계를 회복하시지 않겠습니까? 가정에서 자녀, 배우자, 부모님과의 그 관계, 교회 안에서 다른 성도들과의 관계, 직장에서의 불편한 동료들과의 관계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바라기는 먼저 우리가 다가가고 먼저 손을 내밀고 먼저 용서를 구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번 성탄절이 그냥 아무런 의미 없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본받아 또 회복해 되는 역사가 곳곳에서 들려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앞서 바울은 예수님을 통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원수된 관계가 회복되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두 번째로 이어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원수된 관계가 회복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16절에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바울은 앞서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사람과 사람 사이의 화해를 말을 한 뒤에 16절에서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가 화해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한 몸이 되어서 하나님과 화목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본래 유대인과 이방인은 모두 하나님과 원수 관계였습니다. 그것을 앞서 에베소서 2장에서 잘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2장 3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먼저 2절을 보십시오. 그때 너희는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너희는은 에베소 교회 이방인들을 가리킵니다. 너희 이방인들은 죄와 허물 가운데 행하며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를 잡은 자 사탄을 따랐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유대인들은 어떠한가? 바울은 3절에서 유대인들도 똑같다라고 말을 합니다. 3절에서 전에 우리도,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유대인들을 가리킵니다. 유대인들도 이방인들과 같이 육체의 욕심을 따라 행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에서도 바울은 먼저 이방인들의 죄를 폭로한 뒤 이어서 유대인들의 죄를 폭로했습니다. 그리고 결론 내리기를 유대인이나 헬라인, 이방인 다 죄 아래 놓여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처럼 이방인들도 죄인이고 유대인들도 죄인입니다. 이방인들이나 유대인이나 모두 죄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여있는 하나님과 원수된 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존재하였던 그 원수 관계를 다 청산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께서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라고 말을 하는데, 여기서 소멸하셨다라는 말은 다 없애셨다, 죽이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원수된 관계를 완전히 죽이셨다. 그리스도께서 원수된 관계를 완전히 제거하셨다라는 말입니다. 그 결과 본래 원수된 자들이 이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18절을 보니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 곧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놀라운 변화죠. 본래 이방인들은 성전 담을 넘어 유대인들의 뜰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또한 유대인이라고 해도 희생 제물 없이 제사장의 도움 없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3장 12절에서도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었느니라. 예수님께서 단번에 완전한 희생 제물로 자신을 드리심으로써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회복되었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언제든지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복됨이며 성도의 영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교제하는 일에 힘쓰지 않는다면 그것 또한 반역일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을 통해 사람 사이에 막혔던 그 관계가 허물어지고 수평적인 관계가 다시 회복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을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혔던 그 담이 허물어지고 하나님과의 수직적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샬롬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샬롬이 회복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또한 화목자로서 피스메이커로서의 역할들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아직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한 자들에게 이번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또 복음을 전하며 또 우리 공동체 가운데 한번 초청해 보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공동체 안에 나눠짐과 쪼개짐과 분열들이 있다면 우리를 통해서 회복됨과 하나됨을 위해 힘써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주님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을 앞두고 그리스도의 오심을 참된 의미를 깨닫고 회복자로서의 역할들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